의뢰인의 행복만 생각합니다. 법률 문제로 고민에 빠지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도와드리는 소송 가이드입니다. 예전에는 가족 간의 재산 범죄에 대해 처벌을 하지 않는다는 친족상도례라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즉, 가족 간의 사기 행위를 하더라도 법적으로 처벌하기 어려웠던 것이죠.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헌법재판소의 판결로 친족상도례가 헌법에 위반된다는 결정이 내려지면서 이제는 가족 간에도 사기죄로 처벌이 가능해졌습니다. 왜 친족상도례가 헌법에 위반된다고 판단했을까요? 우선 범죄 피해를 입은 가족 구성원이 국가에 적절한 처벌을 요청할 권리를 무시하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처지에 있는 가족 구성원이 다른 가족에게 착취당할 수 있는 위험이 크기 때문에 더욱 문제가 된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일률적으로 형을 면제하는 것은 형법의 기본 원칙인 평등의 원칙에 어긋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족 간 사기죄는 어떻게 처벌될까요? 일반적으로 사기죄는 피해자가 고소를 해야만 처벌이 진행됩니다. 가족 간 사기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처벌 수위는 일반적인 사기죄와 동일하게 처벌됩니다. 범죄의 정도에 따라 벌금, 징역 등 다양한 형벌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가족 간 사기는 거짓말이나 속임수를 이용하여 상대방에게 재산상의 손해를 입히고 자신은 이익을 얻는 경우인 재산상의 이득, 속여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잘못된 판단을 하도록 유도하는 기망행위, 상대방을 속여 재산상 이득을 얻으려는 의도인 고의성이 있어야 해당됩니다. 사기가 의심된다면 우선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약서, 통화기록, 메시지 등 모든 증거를 남겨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후에는 경찰에 신고하여 수사를 의뢰하거나 변호사와 상담하여 법적인 절차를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 간에도 사기는 명백한 범죄입니다. 물론 법적인 분쟁은 가급적 피하고 원만히 해결하는 게 제일 좋겠지만 더 이상 가족이라는 이유로 묵인하거나 참아서는 안 됩니다. 자신의 권리를 행사하고 정당한 처벌을 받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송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그 해결책에 관하여 근거 법령 및 관련 법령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소송에 대한 자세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변호사 상담 신청을 누르시고 더 많은 정보를 보고 싶으시다면 소송가이드 카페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꼭 승소할게요.